들기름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없어지는 질병 네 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콜레스테롤 제거. 들기름의 재료인 들깨에는 리놀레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혈관 속에 발생한 노폐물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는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는데요. 혈관 속에 이것이 많아지게 되면 각종 성인병부터 시작해서 심혈관 질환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주셔야 합니다. 둘째, 빈혈 개선 효과. 들기름에는 조혈작용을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혈관 속에 혈액들이 뭉치지 않게 해주어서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어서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셋째, 흰머리 억제. 최근 스트레스 등의 문제로 새치가 많이 발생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젊은 나이임에도 흰머리가 가득한 모습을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들기름을 섭취하면 이를 억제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모근에 좋은 영양분을 공급해 주어서 튼튼하게 만들어주며 흰머리가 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넷째, 성인병 예방. 들기름에는 우리 몸에 도움을 주는 지방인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나물 무침에 넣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건강한 식습관을 가질 수 있으며 우리나라에서 많이 발병하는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도 좋다고 합니다.